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복된 금요일 아침입니다. 이 아침도 기도함으로 시작합니다. 기도하면 헤아릴 수 없는 아주 큰 힘이 생기는 것을 경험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주말도 말씀 묵상과 함께 기도로 결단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Go deeper, go higher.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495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입니다. 다 함께 1절을 찬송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5장 1절에서 32절까지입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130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30세에 살고 죽었더라. 셋은 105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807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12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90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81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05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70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을 낳은 후 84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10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렐은 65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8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895세를 살고 죽었더라. 야렛은 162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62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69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182세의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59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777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아담의 계보가 적혀져 있습니다. 몇 년을 살았고 몇 세에 아들을 낳았다. 이것이 계속해서 반복되는데 그 몇 년에 아들을 낳고 또 몇 년까지 살았더라. 이것이 이 숫자들이 큰 의미가 있을까 싶기는 하지만 하나하나 묵상하다 보니까 이 세월의 연수가 항상 하나님의 축복의 연수, 하나님과 동행하는 연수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다못해 우리가 생일을 축하해주고 또 생일을 맞이했을 때 지난 세월 동안 우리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던 은혜를 감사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여기에 나와 있는 그 수많은 숫자들을 생각해 보면서 이것이 우리가 잠깐 읽고 지나가는 시간이지만 그들이 살았던 500년, 600년, 700년, 그리고 가장 오래 살았다라고 믿어지는 므두셀라 969년, 이 모든 세월의 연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살아갈 수 없었던 횟수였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2022년이라는 숫자도 어찌 보면 여러 사람들에게 큰 의미가 없을지 모르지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시작한 저희들의 기도의 제목에는 2022년도가 분명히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한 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행하는 그런 복된 한 해로 기억되어지고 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간증으로 남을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한 가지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좀 집중하여 보고 싶은 것은 히브리서 11장 소위 믿음장에 기록되어 있는 인물들입니다. 그곳에 보면 아벨의 제사부터 시작되어서 믿음의 우리 선진들의 모습을 기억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아벨 다음에 나오는 자가 에녹입니다. 이 오늘 말씀 보니까 에녹은 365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더라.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데려가셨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즉 다른 사람들하고는 조금 더 구별되어서 그의 삶을 기록하고 있다고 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에서도 바로 이 에녹의 모습을 적고 있는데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모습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우리가 엘리야 특별 새벽기도 마지막 말씀을 우리가 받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기도의 제목을 My One Prayer에 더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응답해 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기쁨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 2022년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 되기를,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고 정말, 야, 정말 나는 네가 좋다. 네가 하는 말이 너무너무나 예쁘고 좋다. 네가 하는 순종의 행동들이 향기로운 제물 같아서 너무나 좋다. 난 너희 가정에 함께 가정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면 너무너무 좋다. 말씀을 묵상하고 큐티로 시작하는 너의 하루가 너무 복되고 너무 사랑스럽다. 우리가 이런 소망을 가지고 올 한 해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의 제목을 삼았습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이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하나님이 잠깐 열외로 빠져주셨으면 하는 오늘 하루의 스케줄이 있으신가요? 하나님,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든데 이때는 나와 동행해 주시는데, 내가 좀 한가롭고 내가 친구들과 좀 놀고 좀 딴 일을 하려고 할 때 그때는 조금 잠깐 눈 감고 계십시오. 혹시 그런 나의 삶의 구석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아니겠죠. 신앙생활보다 더 중요한 게 생활신앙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우리의 삶과 이원론적으로 구별해서 하는 것이 아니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세상 생활하다가 주일만 신앙생활하는 거 결단코 아니죠. 우리의 일주일의 생활이 하나님을 바라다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 것을 믿습니다. 하루 24시간, 일주일 7일 동안 우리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살기를 주님 앞에 기도의 제목으로 올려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 하루 24시간 일주일 7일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아니하고 나의 말과 나의 행동과 주의 친구들과 나누는 대화와 우리 성도님들을 격려하고 사랑하는 모든 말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은 헵시바 새벽기도 현장 예배가 없습니다. 대신 아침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